이렇게 확대가 돼 있어.
동영상 올리고.
꼼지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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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꼼지락. 응? 응? 에? 에? 재밌어? 그 먹어도 되는 거야. 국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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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밖으로 나가는구만.
어, 이거, 저기 튀었다.
괜찮아.
저거,
어. 밖에 내보낸 거는 안에 넣지 마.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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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거 괜히 머리카락 묶거나 그러니까.
응. 아, 나, 내 다리에 붙어 있던 거야. 어우.
그 다 먹으려고 하는 거 아니지?
잼, 잼, 잼. 에이크, 에이크.
응, 다 저장했어. 어. 음.
대단하네.
음. 오, 아, 이거 주려고 했는데.
배고플 시간인데도 먹진 않는다.
갖고 노는데 정신 팔렸어.
응. <laughs> 그러게. 끊고 잡아 당기고.
먹어, 먹어야지.
4시간 넘었어, 먹은 지.
음. 있어. 입에 들어가 있어. 뱉었어. 빠졌어.
이게 밀가루로 만든 건가? 쌀로 만든 건가?
국수가 아니 밀가루지, 밀가루.
음.
밀가루인데 이게 지금 시금치면이야. 시금치에 살짝 섞인 면.
아.
<laughs> 먹으려고 하다가 <laughs> 갖고 있는데 빼가지고.
음. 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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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으려고.
음.
맛있어. 응. 눈앞에 뭐가 있지 않나? 응?
코걸이 했어, 코걸이.
먹었어. 꿀꺽 삼켰어.